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신약성경 삼십 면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로 말씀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고 같이 은혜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로 말씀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고 은혜 받겠습니다. 시작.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밤도 주님 은혜 가운데 쉬게 하시고 또 우리 생명을 하루 연장시켜 주시며 또한 이 새벽 시간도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하나님 말씀을 먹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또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고 능력이고 치유, 지혜, 축복이 오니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지혜, 능력의 치유 역사가 체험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자세가 중요한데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세로 여러분 받으면 복이 됩니다. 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에 우리가 입을 열어서 아멘하고 화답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이 맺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팔 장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왔고 때로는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불러놓고 질문했던 내용 중에 한 부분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그 내용은 제자들 중에서 내 전, 어, 쟁론하고 있는 그와 같은 일인데요. 그것이 뭐냐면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냐라는 그런 쟁론을 벌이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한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교훈하는 장면입니다. 사실 여러분, 어린아이는 우리가 보통 어린아이를 말하고 사실적인 어린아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랬어요. 그 당시에 어린아이는 약자, 소외된 자, 그 다음에 과부, 고아, 그 다음에 천대받는 자들의 상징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 가장 큰 자가 누구냐? 바로 그런 자들을 섬기는 자, 끝에서 섬기는 자, 끝에서 그들을 종으로 받드는 자가 바로, 다시 말하면 받아들이는 자가 천국에서 가장 큰 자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큰 자라는 말은 이것은 인정을 받는 거라 그랬어요. 누가 가장 높은 자리, 높은 지위라는 그 의미 속에는 정말 우리 중에서 누가 정말로 인정을 받는 자냐라는 그런 부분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크고자 하느냐, 종이 되어라. 그 다음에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통해서 교훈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그 말씀 속에서 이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접이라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접이라는 단어는 바로 받아들이는 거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사회적으로도 그 다음에 종교적으로도 냉대를 받고 있는 그런 많은 그 시대적 상황 속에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너희가 받아들이는 거다. 또 그들을 실족하게 하면 안 된다라는 교훈을 주는데요. 실족이라는 단어 속에는 연자맷돌을 메고 그 다음에 차라리 바다에 던지우라 그랬습니다. 넘어지게 하고 또 그들의 신앙을 자꾸 낙후되게 만들고 실망하게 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거나 그들에 대해서 대하는 그런 태도는 결국은 실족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더 나아가서 그 다음에 결국은요, 이 작은 자 하나를 업신여기지 말라는 말이에요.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자들을 받들고 이런 자들을 섬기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른 장에 관해서 비유로 지난 시간에 마지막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십오 절 말씀부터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이 범죄와 용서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어떤 성도들 간의 형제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형제라는 말은 어떤 가족 간의 관계를 말하는 게 아니고 어떤 공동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교회적 공동체 속에서 일어나는 그와 같은 사건 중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 지금 예수님께서 교훈하는 거예요. 그들에 대해서 과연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다음에 그 용서의 단계, 그들을 정죄하고 그 다음에 그들을 향해서 치리하는 과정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약 세 단계에 걸쳐서 오늘 교훈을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자칫 잘못하면요, 정죄로 여기는 부분이 돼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것을 가지고 정죄, 그, 그 사람을 바로 고쳐야 된다, 그 다음에 정죄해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봅니다만은 실제적으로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일 장부터 일 절부터 또 마지막 절까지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이 말씀은 결국은 정죄가 아니고 한 죄인을 살리고자 하는 아버지의 뜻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여러분 잘 염두에 두시고 말씀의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십오 절 말씀, 오늘 본장 말씀, 본절 말씀을 통해서 시작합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내 형제를 얻을 것이요 라고 말씀해요.
자, 여기서 분명히 형제라는 분은 여러분 다른 다른 사본에 보면은 이 형제는 같은 공동체 중에 있는 한 일원을 말하고 있다 그래요. 다시 말하면 교회 속에 있는 같은 신앙 가운데 있는 한 공동체에 있는 사람을 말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다시 다시 다른 사본에 보면은 그 형제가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다른 사본에 보면은요, 생략된 부분이 뭐냐면 내게 너에게 죄를 범하거든, 너에게 잘못했거니를 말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가서, 이것이 첫 번째 단계예요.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이것이 그 죄를 범한 자에 대해서 대하는 첫 번째 자세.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그냥 까벌리고 그 다음에 공돈화시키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망신 주고 그 사람이 어떻게 그 사람을 그렇게 해서 정죄하기 위한 그와 같은 조치를 취하지 말고 일대일 관계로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대일 관계로 가라는 말은 그 사람은 뭔가를 보호하고자 하는 의도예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은밀하게 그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에 대해서 뭐 하라고요? 그 사람에게만 뭐 하고 권고하라 라는 말입니다. 예. 이 권고라는 말의 의미를 보면은 이 권고라는 말은 그 사람에 대해서 권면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이 죄를 깨닫고 그 다음에 정용히 그 사람이 깨닫고 뉘우치고 그 다음에 사죄하는 어떤 그 깨달음의 모습을 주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은밀하게 가서 그 다음에 일대일로 말해요. 일대일로. 이, 이 권면이라는 것이 엘렌코논이란 말이에요. 죄에 대해서 심판하고 책망이라는 단어인데요. 사실은 이 말을 그대로 표현하면 어, 책망하고 잘못했어, 너 잘못했잖아, 이렇게 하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그 말이 아니고요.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라. 의미는 뭐예요? 그 영웅 사람을 정죄하고 죽이려는 의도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어떻게 해서라도 죄를 깨닫게 해서 그 사람을 돌이키게 만들고자 하는 의도예요. 이것이 첫 번째 단계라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만일 들으면 내가 내 형제를 얻을 것이요. 그랬어요. 내 형제를 얻을 것이요. 사실요, 이 말은 구약성경의 레위기 십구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사실 주는 교훈 중에 한 부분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 십육 절 말씀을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자, 너는 백성 중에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그 다음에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자, 십칠 절 시작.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예, 여러분 이 견책이라는 말이 야카흐란 단어를 쓰는데 심판하다, 꾸짖다, 그다음에 징계하다 이 말이에요. 너희는 내 형제에 대해서 심판하거나 꾸짖거나 징계하지, 여러분 하라 그러는데 사실은요, 구약적 개념으로 본다면 사실은 정죄하고요, 죽이고요, 그 다음에 내놓고 돌을 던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십팔 절 시작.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예, 오늘 십팔 절 본문을 통해서 주는 거예요. 내 이웃에 대해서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그 죄를 대해서, 나에 대해서 잘못한 사람을 대하는 자세예요. 일대일 관계입니다. 살리고자 하는, 죽이려고 하면 뭐 공론화시키는 거죠. 그런데 살리기 위해서요, 은밀하게 그 사람에게 죄를 깨닫게 하도록 충분히 이해하는, 이해시키는 거예요. 왜? 그게 뭐예요? 오늘 십오 절에서 주는 그 단어 중에 하나가 가서라는 단어. 자, 우리는 이 말을 여러분 중요하게 봐야 돼요. 사실은 잘못한 사람이 와야 돼요. 내게 와서 용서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 피해자가 아니라요, 피해를 입은 사람이 가해자에게 가서 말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랑이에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은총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을 첫 번째 대하는 자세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십팔, 오늘 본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만일 듣지 않거든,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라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 말씀에 규례를 적용한 건데요. 신명기 우리가 강해를 말씀을 통해서 할 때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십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들어보세요. 시작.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아멘. 이 말이 뭐예요? 그 당시에는요, 나는 죄를 몰라, 나는 아니야, 나는 잘못 없어 말아갈 때 한 사람으로 하지 마라, 두 사람의 증인을 세워서 해야 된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장이 이 구약을 적용한다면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웃에 있는 그 죄를 알고 있는 사람을 데리고 가가지고 너 죄인이야, 너 잘못했어, 그리고 너는 돌에 맞아 죽어야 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기서 두 사람을 데리고 가 산다는 말은 혼자 안 돼요. 그러면 두 사람의 증인을, 사랑하는 사람을 데리고 가서 그 사람에게 죄가 깨닫도록 그들에게 깨, 깨우쳐 주는 거예요. 뉘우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입니다. 다시 깨우쳐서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의미지, 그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두 사람의 확증자를 데리고 가서 그 사람을 벌하고 징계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말이에요. 죄 가운데 있는 자를 살리기 위해서 두세 사람이 합심해서 그를 깨우치기 위해서 돌이키기 위해서 합력하라는 말입니다. 이게 두 번째 단계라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 자, 십칠 절 말씀, 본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 말하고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그 말입니다. 자, 오늘 이 말은 세 번째 방법이거든요. 예. 여러분, 이 듣지 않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언어적인 개념은 무시하다, 헛들다 말. 그러니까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요 잘 무시해요. 사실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무시하고 그 다음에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알았어 뭐 그러고 뭐 대충 그런다든지 바로 그런 이 표현을 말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들이 그런 태도를 보인다 할 때 이번에는 세 번째 방법이에요. 교회예요. 교회. 이 말은 성도들에게 공동체로 가는 거예요. 자, 한 사람으로 해서 살리기 위해서 안 돼요. 두 사람으로 두세 사람으로 가서 다시 시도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이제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그래서 교회 공동체로 말미암아 그래도 말을 듣지 않거든 이란까지 가는 거거든요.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도 끝까지 결국은요, 그래도 만약에 듣지 않거든 세리와 같이 죄인들처럼 여겨버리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최종적인 것은 이 말은 최선을 다해서 그 영혼을 돌이키기 위해서 힘쓰라는 의미예요. 이 말의 의미는 끝까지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왜냐하면 여러분 마지막에 십칠 절 말씀 십팔 절 이후에 마지막 이어지는 거예요. 뭐예요? 잃은 양의 비유라든지 이미 여러분 십칠, 십삼 절 십이 절로 인해서 잃은 양을 찾는 하나님의 뜻의 의미를 여러분 알아야 돼요. 아흔아홉 마리를 놔두고 한 마리를 찾아서 간 이 주인의 모습, 그리고 한, 한 양을 찾고 와서 큰 잔치를 베풀었던 그 내용을 보라 이 말이에요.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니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그래, 아, 안 들으니까 가서 권고해. 그리고 또 안 들어? 그러면 두, 두 사람이 데려가 가지고 그 다음에 확실하게 너 잘못했다고, 그래 너 벌 받아야 된다고, 죽어야 된다고 말해. 그래도 안 들어? 그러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그 다음에 확실하게 징계해버려. 이런 의미로도 물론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요, 그게 아니고 합심해서 연합해서 한 영혼을, 한 잃은 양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하라. 끝까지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 마음속에 들려집니다. 혹시 여러분 내 주위에 혹시 어떤 분을 통해서 내가 마음의 고초를 겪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법을 시도하라. 이것은 그 영혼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아니 스데반이 돌에 맞아서 죽으실 때, 아버지여 저들이 몰라서 그러나이다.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했던 그 마음을 아버지의 마음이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한 영혼을 나에 대해서 냉대하고 나에 대해서 잘못한 그 많은 그 많은 분들을 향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위해서 나중에 추후에 보면은 심지어는 기도하라. 그래서 정말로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된다? 최선을 끝까지 해야 된다. 그리고 또 마지막에 보면은 용서에 대해서 말하면서 베드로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는 개념이 뭐예요? 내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바로 그 개념이 연관되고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주님께 의탁하고 여러분 가정과 자녀와 또 계획을 위해서 하루를 의탁하면서 이 시간도 주님께 주여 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또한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에 대해서 과오를 범한 자들에게 하나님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